기차여행 Junghae. 나는 오늘 서울에서 부산을 가는 KTX 특급열차가 아닌 몇몇 도시에서 여행을 떠나려는 재미있는 친구들을 만나려고 무궁화호 열차를 타려고 합니다. 반대로 달리는 의자쪽에 기대어 앉아 희미한 옛 추억을 뒷배경으로 보며 현실이 더 빨리 다가오는 차창 너머에 펼쳐지는 수채화를 보면서 넉넉한 모습으로 가능하면 정거장마다에서 오르는 많은 친구들을 만나려 합니다. 처음 눈이 마주친 친구는 동구밖 어귀에서 의례히 만나는 훈훈하고 넉넉한 이장님 같은 분이었는데 올해는 풍년이라서 많이 여유롭다는 이런저런 이야기와 가족들의 따뜻한 안부를 들으며 긴 여운을 남긴 채 친구를 보내고 능수야 버드나무가 많은 천안에서 머무는 동안 어김없이 외치고 지나가는 호도과자가 왔어요 호도과자. 천안명물의 호도과자를 나누어 먹으며 오랫동안 원양어선을 타며 그리움을 달랬다는 강한 눈빛을 띤 마드로스에 가끔씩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약간 감각이 떨어지는 듯한 깔끔한 신사와의 만남도 할 것이다. 유난히 많은 사람이 내리고 타는 대전에서는 구수한 사투리로 눈웃음을 건네는 농부의 진실하고 소박함이 그대로 전해지는 과수원 농장의 고달픔과 생활의 진지한 이야기도 들어가며 구름도 쉬어넘는다는 추풍령 고개도 넘으려 합니다. 익살스런 사투리의 대구 아저씨를 만나면 그동안 긴장했던 다리와 기지개도 펴면서 사과 아가씨와의 추억이 담긴 첫사랑의 과한 듯한 너스레와 코미디 섞인 허풍도 들어줄 셈이다. 산 위에 우뚝 선 아파트가 보이는 부산에 이르면 낭만적이며 아직도 소년스런 로맨스 그레이의 첫사랑 같은 친구의 가이드를 받으며 무역선을 보내고 받는 부두의 사연처럼 긴 인연을 하며 짧은 하루를 보내고 돌아올 것이다.
그런 인연을 만들려고 기차를 탑니다. 되도록 많은 인연을 만들어 그 중에는 친구로 삼아 가끔씩 안부를 묻고 이내 아쉬움을 뒤로한 채 미리 내려버린 친구를 계속 머릿속에 떠올릴지도 모릅니다. 허식된 위장보다는 솔직한 모습으로, 속이는 웃음보다는 속아주는 지혜로, 그동안 다친 마음으로 긴 겨울을 보냈던 외로움을 털어내며 훈훈한 삶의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더러는 행운을 만나 사랑의 보금자리를 찾아 떠나는 친구의 아쉬워하는 표정에도 친구, 행복해야 해 라고 말하며 약하면서도 강하고 강하면서도 온유한 친구로 남아지리라. 어느덧 사랑할 시간마저도 그리 남지 않았네요.